주님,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고 우리의 신앙이 드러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 수요예배 가운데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시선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오늘 선포하실 원당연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작은 시, 그 말씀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충만히 먹으며 또 한 주를 보내고 이 주일까지 올 수 있도록 능력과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의 모든 순간 속에서 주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수요예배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 일상의 중간이 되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 시간과 마음을 구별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앞뒤 좌우로 바라보시면서 함께 축복하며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해 보실까요? 네, 예배하는 자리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오월 한 달 동안 수요일 이 시간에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발견하고 회복할 수 있었던 성경 속의 인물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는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지, 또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특별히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이야기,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던 그 시험의 장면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약속으로 아브라함의 인생을 인도하시던 하나님이 시험이라는 카드를 그의 인생에 사용하시던 순간, 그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에게 상처가 될 뻔했던 그 순간이 어떻게 위로와 희망의 순간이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창세기 이십이 장은 하나님이 십이 장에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을 때보다 무려 열 장이나 내용이 진행된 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 언약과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책임져 주셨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파란만장한 인생이 그의 삶에 펼쳐졌습니다. 그럼에도 그 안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던 명확한 순간들이 아브라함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성취를 향해 달려가는 아브라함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의 탄생으로 더 가까워졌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시면 이삭이 탄생하는 기쁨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장에 보시면 이제 이십이 장으로 넘어와서 분위기가 사뭇 달라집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그 이유가 명확하게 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부르시되 라고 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는 독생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라고 하십니다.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저에게도 독생자가 한 명 있습니다. 동화라는 <laughs> 독생자가 있는데 제가 어릴 때는 몰랐는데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릴 때는 몰랐는데 아들을 낳고 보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시험이 얼마나 가혹한 시험인지를 지금은 알겠더라고요. 철이 없을 때는 뭐 그럴 수 있지 않나, 뭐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이 가져가시겠다고 하는데 그럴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들을 낳고 보니 이 시험이 얼마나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였을까. 하나뿐인 아들을 드려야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과연 아브라함은 어떻게 받아들였어야 했을까라는 생각들을 다시 새롭게 해봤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고민 끝에 결국에는 결단을 합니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하죠. 두 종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일러주신 모리아 땅의 한 산으로 갑니다. 저 멀리 산이 보이고 중요한 순간이 다가옵니다. 산 어귀에 도착을 하고 아직은 시간은 있지만 이삭과 함께 돌아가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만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하게 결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는 사랑하는 독생자 이삭과 함께 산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아멘. 아무리 생각해도 이삭 입장에서도 이상했던 겁니다. 분명히 아버지가 나에게 알려주고 보여주셨던 예배는 늘 제물이 있었던 예배였는데 아무리 살펴봐도 제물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궁금해서 아버지께 물어봤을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묻는 이삭의 물음에 아브라함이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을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며 한편으로는 담담하게 그 마음을 지켜내며 또 한편으로는 무너져가고 있는 그 마음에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리기 위해 나아갑니다. 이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일러주신 곳에 이르렀습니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아들 이삭을 결박합니다. 결박하는 아브라함과 결박당하는 이삭. 어쩌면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삭은 이상하다라는 것을 눈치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들 이삭을 결박했다고 할 때 그 어디에도 성경에 뭐 이삭이 몸부림을 쳤다거나 도망을 쳤다거나 슬피 울었다와 같은 표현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슬픔을 삼키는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챈 듯 저항하지 않고 순종하는 아들, 그 아들 이삭을 향해 칼을 찌르려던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막아섭니다. 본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멘. 찰나의 순간 하늘에서 아브라함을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얼마나 다급한 소리였을지. 네덜란드의 화가 렘브란트는 이 찰나의 순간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이삭을 잡으려고 하던 찰나에 그 팔을 잡고 있는 천사의 모습이 보이죠. 칼을 떨어뜨리고 있고. 이 그림을 통해서도 얼마나 다급한 상황이었는지 짐작이 갑니다. 이 다급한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을 막아서는 하나님, 또 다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위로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위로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모든 시험의 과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시험이 극에 달하는 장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향해 칼을 들이미는 그 장면, 성경은 이것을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아들을 잡으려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극으로 치닫는 장면에서 막아서시는 하나님의 모습, 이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시험을 제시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주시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험을 시작하신 하나님은 사실 시험이 마칠 때까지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주시하시며 그와 함께 하셨던 겁니다. 단순히 감독자로, 시험 출제자로, 멀리서 구경꾼으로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주시하고 계셨다면, 그렇게 그와 모든 시간 함께하고 계셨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까지 가졌던 고민과 결단, 그 모든 과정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을 겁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아브라함의 마음과 상황을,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그의 결단하는 그 믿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어, 스무 살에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던 중에 하나님에 대한 다양한 이해의 방식이 있다라는 걸 배웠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마치 하나님을 제삼자로 어떤 감독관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처음 배웠을 때 굉장히 탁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를 시작하신 것도 맞, 맞고 하나님이 계신 것도 맞으니 하나님도 이해할 수 있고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굉장히 탁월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고민하다 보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니 하나님과 저에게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겁니다. 깔끔하고 심플한데 단순히 그 이해가 전부였던 겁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의 모든 한계를 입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하나님, 성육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런 방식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설명할 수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하심, 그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방관자처럼, 감독관처럼, 어떤 시험의 출제자처럼 우리를 멀리서 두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늘 원하시고 기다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상황들을 만날 때 하나님이 마치 나와는 멀리 계시는 분인 것처럼 느끼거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 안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안 보이세요? 하나님 이렇게 가만히 두고 보시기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구경만 하실 거예요? 아마 이러한 마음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외칠 때 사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계셨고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고통과 괴로움에 누구보다 뼈저리게 공감하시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우리 옆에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늘 우리를 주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는 분이십니다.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늘 우리 삶 속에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어떤 시험의 상황 속에서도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흘러 넘쳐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고 아브라함을 복으로 살아가게 하겠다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이것은 마치 아브라함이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던 그 언약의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이 언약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이 이 시험의 과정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희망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약속을 기억할 때 시험은 과정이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결단할 수 있었던, 그 시험을 지나올 수 있었던 계기가 무엇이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무엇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기억되게 만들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었을까? 묵상하던 중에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언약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과연 시험은 어떤 의미였을까? 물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시험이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시험이 종료되는 지점에 가서야 알게 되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때에도 모르고 시간이 많이 지난 먼 훗날에 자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아, 하나님이 그때 나에게 주셨던 시험이었구나, 나에게 결단을 요구하셨던 순간이었구나 라고 알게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가 시험을 무사히 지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가 결단하며 순종할 수 있었던, 그 시험을 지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을 겁니다. 자신을 복으로 부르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가 단 한 가지뿐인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아브라함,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할 때 비로소 이 시험은 복을 향해 가는, 약속의 성취를 향해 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를 포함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모두 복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을, 이 사실을 놓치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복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이 땅을 딛고 살아가지만 하늘의 사람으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부르셔서 복이 되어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때에 우리에게 닥쳐올 어려움과 시험은 우리가 지나갈 하나의 과정이 될 뿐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복으로 살아가기를 기대하십니다. 광야와 같은 시험 속에 놓여 있다면 여러분, 그 시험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끝에서 우리를 세상의 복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과 희망을 품고 세상 속에 복이 되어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본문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건네는 이 시험이 야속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순종으로 응답할 것을 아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모르실 수 없었을 것 같아요. 나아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이 시험이 아브라함에게는 감당할 시험임을 모르고 계셨을까? 분명히 알고 계셨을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시고 또 그의 인생 속에 다양한 사건과 상황들을 허락하시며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은 그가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게 이미 통과한 시험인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고린도전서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가 당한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 야속하고 속상한 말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비록 야속하고 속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에게 주신 이 시험은 우리가 이미 이겨낸 시험인 겁니다. 우리가 이미 감당해낸 시험입니다. 그러니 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가 당한 것이 없다라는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저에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저에게도 지나고 보니 시험임을 깨달았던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저의 사역과 이 목회자로서의 어떤 이 결정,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사역자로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이 고민을 하게 만들었던 시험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군에 입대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군대에 들어가면서 제가 기, 크게 기도했던 기도 제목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너무 춥지 않은 곳이면 좋겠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서 너무 춥지 않은 곳이면 좋겠습니다 였고요. 다른 하나는 군 생활의 반절은 일반 병사들과 함께하고 나머지 반은 하나님을 위해서 군종병으로 마치 교회의 사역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였습니다. 딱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너무 춥지 않은 경기도 부천에서 근무를 했고요. 네, 경기도 부천에서 근무를 했고요. 또 전역 전에 십일 개월 정도, 그때는 이제 이십일 개월이 군생활이었습니다. 지금과는 다르게 길었어요. 그 이십일 개월 중에 십일 개월은, 뒤에 십일 개월은 군종병으로 교회를 관리하고 교회 사역들을 중심으로 군생활을 했습니다. 어, 부천에서의 군생활은 괜찮았습니다. 춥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군종병으로 생활할 때 어려웠었어요. 제가 사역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군 생활을 하면서 교회의 일을 경험하고 사역의 경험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게 저에게는 큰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대했고, 또 사실 아버지가 군인이셔서 군종병 형들을 어려서부터 많이 봤어요. 군종병 형들이 어떤 사, 어떤 일들을 교회에서 하고 어떻게 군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서 참 기대를 했는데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하는 일도 많이 달랐고, 그리고 그때 담임 목사님에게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그때 당시에 엄하시기도 했고, 저도 그런 교회의 일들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실수도 많았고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어떻게 혼났는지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제가 다른 자리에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군종병 중에 아무래도 대표로 있다 보니까 함께 섬기던 다른 군종병들의 실수까지도 제가 대표로 혼나던 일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때 이런 생각까지도 제가 해봤습니다. 열심히 해도 혼나고 열심히 안 해도 혼나면 그냥 열심히 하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결국에 아, 이런 게 사역이라면 내가 만약에 이 군종병의 시간을 마치고 밖으로 나가서 사역을 할 때 전도사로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게 이런 거라면 아, 난 사역은 못하겠다 라는 그런 결정을 했었습니다. 결국에 전역하고 이제 대학교 삼 학년부터는 꼭 사역을 해보고 싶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너무 하기가 싫었고 힘들었고 아, 나는 저렇게는 못 살겠다라는 생각이 가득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던 중에 어떤 결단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졸업을 앞둔 시점에 한 후배로부터 사역에 대한 권유가 있었어요. 기도하고 고민하던 중에 그래도 처음 신학교에 올 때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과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 그 시점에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주님, 제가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단하며 사역을 시작했고 너무 좋은 목사님과 전도사님, 간사님들과 사역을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즐겁게 저의 기대 이상으로 하나님이 너무 많은 것들을 채워주셔서 부어주셔서 제가 얼마 전에 목사 안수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가나안교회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에이, 목사님 그게 시험인가요? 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이지만 저에게는 제 평생 제 인생의 방향을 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나고 생각해보니 아, 어쩌면 그때 하나님이 나의 선택을 기다리고 계셨구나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내미실 때 야속하고 답답한 마음이 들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면 뭐 하냐고, 저는 이렇게는 사역 못하고 저는 앞으로 이렇게는 절대 못 삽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점에서 우리는 이미 이 감당할 만한 시험을 이겨낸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겪는 이 시험들은 이 승리의 사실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광야와 같은 시험에 처해 있다면 우리는 이미 그 시험을 이겨낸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험의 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상처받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이겨내어 열방을 향해 복이 되어 살아가기를 사랑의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시험은 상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되는 겁니다. 시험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를 사랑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응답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